문재인 전 대통령이 기르다가 정부에 반환한 풍산개 곰이와 송강이가 광주 우치동물원에 새 보금자리를 틀었습니다. 같은 동물원에는 곰이와 송강이의 새끼 별이도 지내고 있어서 적응 기간을 가진 뒤에 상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박건우 기자입니다.
흰색 털에 당당한 체격을 지닌 풍산개 두 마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. 잔디밭을 내달리고 서로 쫓고 쫓기는 놀이를 합니다. 2018년 북한 김정은 위원장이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선물한 풍산개 곰이와 송강입니다. 문 전 대통령은 지난달 곰이와 송강을 대통령 기록관에 반환했고 지난 9일부터 광주 우치동물원에서 지내고 있습니다.
크고 귀엽고 복실복실한 느낌이었어요. 잘 적응하면서 <laughs> 지냈으면 좋겠어요.
두 마리는 모두 6살로 암컷 곰이는 신장 결석 등이 있지만 치료를 하면 건강에 지장이 없는 정도입니다.
곰이의 신장 결석이 약간 우려되는 상황인데요. 협력병원을 좀 지정해서 전문적인 치료를 하려고.
우치동물원에는 곰이와 송강이 낳은 새끼 별이 3년 전부터 지내고 있습니다. 동물원 측은 곰이와 송강이 적응을 마친 뒤 새끼와의 상봉 방법과 시기를 결정할 예정입니다.
동물도 어차피 부모가 있으니까 만난 건 좋은 거라 생각하고 여기에서 어쩌다 보니까 인연으로.
대통령 기록물인 곰이와 송강은 분양이 아닌 대여 형식으로 광주 동물원에서 지내게 됩니다. TV조선 박건우입니다.